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늘은 10월 22일 일요일입니다. 또 멋진 휴일이지요. 휴일날 이렇게 오늘 10품종 준비했습니다. 또 좋은 종자목들 많으니까 또 예쁘게 보시고 입실하셔가지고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1번부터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명명품 원명입니다. 원판 항아가 피는 아주 멋진 그런 원명 종자목이고요. 2번은 진주수입니다. 진주수 종자목으로 또 이렇게 올려봤고요. 3번은 한엽산반입니다. 보시면은 한엽변에 또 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그런 한엽산반이고요. 4번은 색설 황화가 피는 황비입니다. 아주 색설이 또 예쁜 그런 황화 황비고요. 그리고 5번은 환엽중투입니다. 굉장히 한엽변에 또 진청에 또 녹화 대비가 상당히 멋진 환엽중투 종자목이고요. 그리고 6번은 살구입니다. 살구도 아주 멋진 또 황화지요. 화근이 아주 또 매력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살구고요. 7번은 또 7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단엽 같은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진 입변 산반 종자목이고요. 그리고 8번은 한엽 서호반입니다. 변이 한엽변으로 서호반 무늬가 아주 화려한 한엽 서호반이고요. 9번은 입변 서호반입니다. 또 굉장히 입엽 스타일로 상당히 또 화려한 입변 서반. 그리고 10번은 옥룡룡입니다. 아주 멋진 조화가 피는 그런 옥룡룡. 내년에는 아주 예쁘게 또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뭐 길이나 넓이나 아주 멋진 그런 옥룡룡까지 이렇게 10품종 준비했고요. 또 가격과 촉수, 뿌리 벌브 건강한지 1번부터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명명품 원명입니다. 굉장히 꽃이 대륜으로 아주 멋진 원판 항아가 피는 원명이고요. 종자목으로 또 이렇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입니다. 그리고 밑에 자마가 두 개 또 양쪽으로 붙어 있고요. 뿌리도 건강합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예쁜 또 원판 항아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쁜 그런 원명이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네, 촉수는 두 촉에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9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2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1번은 원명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고요. 이게 지금 양쪽으로 자마가 이쪽에도 하나 튀고 있고 이쪽에도 지금 하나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리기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두 촉이고요. 가격은 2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2번은 명명품 진주수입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은 진주수 작은 조금 작습니다. 근데 이제 종자목으로 또 한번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그만하지만 또 아담하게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뒤에 촉수 세 촉인데 뒤에 잎장이 한쪽에 잎장 세 잎장이 조금 잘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두 촉은 전체적으로 다 건강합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자그만하지만 예쁘게 한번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진주수도 늘 그 여배전에서 상을 받는 그런 개체이지요. 그래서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촉수 세 촉에 뒤에 벌브가 두 개 작지만 있어서 힘을 실어 주겠고요. 잎 길이는 11cm에 잎폭은 0.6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8만원으로 책정했고요. 작지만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2번은 진주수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뒤에 벌브가 또 작지만 두 개 있고요. 그래서 힘은 실어 주겠습니다. 배양하시는 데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한번 또 자그만하지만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세 촉입니다. 세 촉에 가격은 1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3번은 환엽 산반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변이 환엽변으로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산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잎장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면서 예쁘게 한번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이렇게 조금 뒤쪽에 이렇게 보면은 한 잎장 이렇게 잘려져 있고요. 여기도 지금 뒤에 촉이 한쪽에서 이렇게 이 끝이 잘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변이 상당히 한엽변으로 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한엽 산반입니다. 촉수는 3촉입니다. 그리고 잎 길이는 15cm에 잎폭은 0.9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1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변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엽변에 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보십시오. 변 마무리도 상당히 예쁜 그런 한엽산반입니다. 네, 3번은 한엽산반입니다. 한엽산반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여기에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굉장히 이렇게 벌브도 튼실합니다. 한엽변에 멋진 또 산반. 촉수는 3촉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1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4번은 명명품 황비입니다. 색설 황화가 예쁘게 피는 그런 황비고요. 굉장히 작은 상작인데 이렇게 <laughs> 조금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또 꽃이 상당히 예쁘니까 또 예쁜 색설도 색설 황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는 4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내년쯤에는 아마 꽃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길이는 27cm에 잎폭이 1cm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넓이도 그렇고 길이도 그렇고 꽃도 아마 대륜으로 멋지게 또 피겠지요. 그래서 가격은 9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4번은 황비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가닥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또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이렇게 올렸고요. 또 신화도 이렇게 한쪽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하시면서 또 멋진 색설 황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는 4촉에 뒤에 벌브 하나 있고요. 잎 길이는 27cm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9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5번은 한엽 중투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한엽변에 아주 멋진 그런 중투 무늬를 발현시키고 있고 굉장히 강엽으로 세력을 받으면 상당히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변 마무리도 좋고 녹화 대비도 상당히 좋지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이게 제 적극 추천 드려봅니다. 엽성도 상당히 까랑까랑합니다. 아주 단엽처럼 아주 멋진 그런 한엽 중투고요. 변 마무리가 상당히 멋진 그런 개체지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예쁜 그런 한엽 중투고요. 아마 세력을 받으면 상당히 많이 엽성도 넓어지면서 또 강엽으로 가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잎 길이는 11cm에 잎폭은 0.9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23만원으로 책정했고요. 종자목으로 한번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상당히 예쁜 한엽 중투입니다. 아주 우수한 그런 종자목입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합니다. 네, 5번은 한엽 중투입니다. 한엽 중투 뿌리고요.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새뿌리도 또 잘 내리고 있고 뒤에 벌보도 하나 있어서 힘을 실어 주겠고요. 또 이렇게 아주 건강한 그런 개체입니다. 작은 자그마하지만 변이 아주 예쁜 한엽변의 그런 중투입니다. 변이 상당히 예쁘죠. 세력을 받으면 굉장히 강엽으로 또 많이 발전할 그런 개체입니다. 상당히 이 개체 한번 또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이고요. 잎 길이는 11cm, 잎폭은 0.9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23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6번은 살구입니다. 명명품 아주 멋진 황화가 피는 살구고요. 살구도 전시회에서 항상 상을 놓치지 않는 그런 개체지요. 굉장히 이렇게 꽃이 피 있으면은 아주 멋진 그런 황화입니다. 촉수는 세 촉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신화가 한쪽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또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하시면서 예쁜 또 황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화근이 아주 매력이 있는 그런 또 살구입니다. 이렇게
종자목이고요. 길이는 21cm에 잎폭은 0.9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촉수는 세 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상당히 이렇게 신화가 아주 굵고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6번은 살구입니다. 살구 뿌리고요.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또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이렇게 또 벌브도 굉장히 굵고 아주 건강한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여기 신화가 또 아주 크게 하나 한쪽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또 배양하시면서 예쁜 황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는 세 촉의 신화 이렇게 한쪽 있고요. 그리고 가격은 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황화가 예쁜 살구 종자목으로 한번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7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입엽성으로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아주 단엽 같은 그런 입변 산반이고요. 전체 전 입장에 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변이 상당히 까랑까랑하면서 또 엽성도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또 밑에 자마가 촉당 하나씩 이렇게 또 튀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굉장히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예쁜 입변 산반입니다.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튀고 있고요. 잎 길이는 8cm에 잎폭은 0.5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7번 입변 산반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생장점 다 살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자마가 하나 튀고 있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보시면은 지금 자마가 하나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상당히 단엽처럼 아주 예쁜 그런 입변 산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그래서 가격은 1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8번은
환엽 서호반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또 서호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뒤에 모촉에도 그렇고요. ip장에 약간의 이렇게 한 ip장에 약간의 데미지 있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그래서 또 색감이 아주 예뻐서 또 꽃과 엽배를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지요. 종자목으로 또 한번 배양하시면서 또 몇 초 늘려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화려한 소반 였습니다. 한번 또 예쁘게 촉수 날려보십시오. 촉수는 2.5촉에 뒤에 한 ip장이 있는 거는 2.5촉으로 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는 11cm에 이 폭은 0.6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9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8번은 환엽 소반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뒤에 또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을 실어주라고 놔뒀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촉수는 2.5촉으로 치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9만원입니다. 네, 9번은 입변 서호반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소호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엽성이 굉장히 까랑까랑하면서 아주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입변 스타일로 입변은 또 입변 나름대로 이렇게 매력이 있죠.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매초 이렇게 또 촉수 늘리시면은 상당히 또 아주 예쁘게 보이는 그런 입변 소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그리고 잎 길이는 12cm에 잎폭은 0.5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촉 이렇게 화려하게 또 소반 무늬를 이렇게 발현시켜 놓으면 상당히 또 예쁠 그런 입변 소반입니다.
네,
9번은 입변 소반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 개체도 건강합니다. 그는 네, 입변 스타일로 또 아주 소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벌브도 튼실하고요. 뒤에 벌브 두 개가 또 힘을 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또 입변은 입변으로서의 또 매력이 있는 그런 개체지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10번은 옥룡룡입니다. 아주 멋진 도화가 피는 그런 옥룡룡이고요. 작은 최상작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변이 한엽변에 아주 환엽으로 또 두화목으로 이렇게 잎끝도 잘 오가져 있으면서 두화목 변이죠. 두화목의 환엽으로 굉장히 자기 아주 최상작입니다. 상당히 멋지지요. 그래서 내년에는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촉수는 5촉에 신화 1촉이고요. 잎 길이는 22cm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잎 넓이는 1.4까지 나오고요. 그래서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멋진 또 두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상당히 꽃도 예쁘고 또 변도 예쁘고, 그래서 한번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면서 내년에는 예쁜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10번은 옥령룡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는 많고요. 조금 까만 거는 배양 과정에서 그런 거고, 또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예쁜 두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건강합니다. 또 자마도 이렇게 보시면은 또 튀고 있고요. 그래서 내년쯤에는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아주 상작인 옥룡용이고요. 촉수 5촉에 신화 1촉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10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휴일날 오늘 멋지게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내일 또 저는 더 좋은 품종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